뛰어 올라왔어요.
그니까 저는 그거를 올라간다고 갔을 때 뭐가?
네? 나 뭐야, 총 하나도 못 먹었어.
아, 쉣. 뭐야.
저거 맞고는 못 일어나지.
빠져, 빠져, 빠져.
죽었어, 죽었어.
피 채워려. 여기, 저기.
조심해. 저기 여기 있어.
장전 중.
여기.
여기.
근처에 적이 있어.
나쁜 놈들이군. 한번 해보자.
1라운드 링 카운트다운.
아이씨.
장전 중.
가라고는
장전 중.
공격받고 있어. 적을 쓰러뜨렸어. 좋았어. 하나 처치했어.
뭐야. 응. 빨리 와줘. 옥테인 있었는데.
총알이 없어.
갑자기 어디로 튄지 모르겠어. 졸라 맞았는데, 나한테. 아, 있다, 위에 있다, 위에.
저기, 저기, 저기.
빨리 저쪽에 목표가 있어.
나한테 동상이
장전 중.
어디, 씨.
잘했어, 친구들.
아이고. 아, 나 뭐야. <laughs> 왜 다 바뀐 거야, 캐릭터가.
상점을 파는 마음에 드는 걸 찾아보라고. 쇼핑하기 딱 좋은 시간이네.
왜 내 거 다 뺏어 먹으면 안 되지? 나도, <laughs> 나도 좀 줘.
제일 좋아하는 물건들이네. 바로 내 전리품들 말이야.
야.
충전할게.
중탄 좀 주세요, 중탄 좀. <laughs>
옥테인이, 중탄 드릴게요.
여기 종량 탄약이야.
나 총알이 뭐 이렇게 없어.
나, 씨, 주사기 하나도 못 먹었네.
여기 샷건 볼트야. 레벨 3.
아니, 아까 옥테인이 레이스를 구하러 왔는데, 내가 레이스를
잠깐, 나 치료해야 돼.
졸라 괴롭히고 있었거든. <laughs> 옥테인이 와가지고 근데 바보같이 진짜로 열심히 와서 다 쳐맞는 거야, 지 혼자.
<laughs>
그러고 도망가더니 다시 피 채우고 와가지고 둘 다 같이 보갑이었는데.
나도 보가. 더 뺏어 먹었네.
아까 옥테인이 보갑이었죠.
네.
상점문 열었어. VIP 전용이야. 내가 잘 챙겨주는 거 알잖아. 나만 믿으라고.
어씨, 중탄이 이렇게 없어. 에너지탄도 없고.
저 전부 경탄.
좋아, 이미 다음 링 위치에 있군.
아, 전부 경탄은 아니구나.
전리품 챙길 시간도 좀 더 있겠어.
에탄 중탄이 없어, 이렇게.
여기 구경하고 오자.
이쪽으로 가보자.
링 어차피 바뀌니까. 아, 응. 한 바퀴 돌면서 돈 잡으면 될 것 같아. 무슨 다 경탄이야.
아, 뭐.
아, 씨.
케어 패키지가 온다.
3분이야. <laughs> 이쪽 같은데? 아니다, 아니다. 그쪽이다, 그쪽.
아무 똑같아요?
이쪽은 그거, 강 흘러, 강.
아, 강을래?
예.
아씨.
주변을 파악하는 중이다. 여기 Evo shield다. 레벨 2야.
아, 나 씨, 경탄 428 모았다.
<laughs>
분대가 절반 남았어.
상점문 열렸어.
그렇지, 이렇게 있어야지.
이제야 잡았네.
나 방금 윙맨으로 1킬 했는데. <laughs> 응? 뭐야, 저 더 먹어야 돼?
여기 조준경이다. 근거리용이다.
로바 공 어딨지? 어, 저리 멀리 있어? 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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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공.
아, 나 flatline 먹으면 안 되는데, 그러고 보니까. Flatline도 있어.
까놓고 말하자고 여기서 진짜 챔피언은 나야. 이쪽으로 가보자.
응? 제작 하나 할 거 있어.
아, 중탄 탄창 하나 만들어줄 수 있어요?
용암 거치려면은, 예? 저 10 남았어요, 10.
중탄 탄창. 네. 야, 안 돼. 35.
여기 복제기가 있다.
25. 오케이.
쇼핑 좀 하자고.
뭐 있었는데 다 먹었어?
아, 이거라도 일단 먹어야겠다.
잘 골랐어. 취향이 마음에 드네.
감사, 감사.
하하! 사출 시트 가. 이쪽에 유용한 것이 있을지도 모르겠군.
나 어디로 나오는지 모르고 나왔어. <laughs> 오케이. 아, 이게 열쇠만 있으면 여기 들어갈 만한데. 열쇠 별로 의미 없긴 한데.
잠깐, 나 치료해야 돼.
내가 하나 빼먹을 수는 있는데. <laughs>
아, 그러네요. 하나 빼먹으시죠? 황금 헬멧 같은 거 있으면 드세요.
그럴까요?
찍어놓고.
그럴까요?
예.
어이, 저기 복제기가 내려오는 것 같은데.
뭐 있나 볼게. 가방 있네, 황금 가방이.
그 황금 가방도 괜찮고. 그러니까, 로바밖에 못 빼. 근데 로바가 필요한 거를 찾아서 하면은, 지금 로바 궁 하려면 헬멧.
아, 이거 궁 써가지고 좀 차야 되네.
쇼핑 좀 하자고.
좀 먹을 거 있으면 먹어요. 여기 안에 있는 건 아니지. 안에 있는 거 아닌 걸 먹어야 돼요.
헬멧 없네. 넉다운 쉴드 있고. 뭐야, 이거 거지네.
아, 넉다운 쉴드네. 에이씨, 거지네, 씨.
거지요.
넉다운 쉴드 하나 먹고 끝내야겠다.
예.
잠시 빌릴게.
뭐야? 5군데였네?
네, 원래 저렇게, 원래.
아니, 아니. 벌써 5군데밖에 안 남아가지고.
아, 아, 살린다?
아, 살리네.
어, 여기 로프.
저 타고 가면 되죠.
이쪽은 어떨 것 같아?
아니면 걸어가는 길 여기.
이쪽은 어떨 것 같아? 이쪽에 유용한 것이 있을지도 모르겠군.
어,
와, 씨, 좋겠다. 어우.
적과 전투한다.
점프 드라이브.
저 올라왔어요, 여기 건물로.
올라갔어.
저쪽에 누가 있어.
어, 내려왔다.
내려왔네? 올라왔나?
로바는 못 올라가.
잡았어요, 한 명?
장전 목표를 해치웠어.
눕혔어, 눕혔어.
장전 중.
피 거의 없어.
장전 중.
가시죠.
장전 중. 적을 해치웠어.
확킬했어요.
아, 한 명, 한 명, 한 명. 여기도 한 명.
공격받고 있어. 공격 중.
오케이.
일어서. 아직 네가 필요하다고.
<laughs> 뭐야.
쉴드 충전 중.
어, 왔다, 저!
장전 중.
어.
적 공격 중.
실드 충전할게.
쉴드 충전 중.
어, 온다, 밑으로.
와, 나 되게 좋다. 피 그냥 차네.
적을 쓰러뜨렸어.
장전 중.
와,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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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피 없어, 피 없어. 어. 아. 밑에 하나 더 있어.
어디, 어디? 아, 나 죽었어, 죽었어.
어,
적. 조심해. 여기 있어.
오케이.
황금박, 황금박, 황금박. <laughs>
두 군데만 잡으면 우승이야, 친구들. 치료 중이야. 왜 이렇게 오래 걸려?
피닉스 키트로 재단장할게.
와, 나 그게 없다.
복제기를 전달합니다.
배터리가 없어서. 조금 채우고, 채우고.
배터리. 저 배터리. 저 배터리.
실드 충전할게.
응.
어, 여기 있네.
응.
자자, 반짝 세일이라고.
우와,
금고열쇠. 어, 백, 쉴드 셀 맞네.
나중에 우리 집으로 받으러 와. 잘 골랐어. 취향이 마음에 드네.
아, 뭐야. 아, 뭐야, 왜 한 방에 죽어?
쉴드 충전 중.
나.
내 싹쓸이.
나 죽어 있어.
어딨어, 어딨어.
전리품을 살펴보자고. 나 때문에 죽지 마.
우와, 한 군데 남았어.
빨리 올라와, 올라와.
뭐 왔는데?
치료 중이야.
실드 충전 중이야.
어. 위에서 점프해서 가야지.
좀 하고 있을게.
갔어. 아이고. 위에 있네, 위에, 위에.
방금 저기 누가
아, 가스 뭐야?
젠장, 나 맞았어.
이게 축소된다. 나도 스릴은 좋아하지만 이제
아,
아, 이 새끼들 로프 타고 간다.
쟤네가 먼저 가네.
야, 우리 여기 나가는데 없을 수도 있어.
아.
어, 어. 오케이. 우리,
나 공격받고 있어.
실드 충전 중.
저기 누군가 있어.
이렇게 밖으로 돌아도 되겠다.
쉴드 충전 중.
저 피 채우는데?
일단, 일로, 일로.
살펴볼까?
아하.
좆됐다.
쉴드 충전 중.
너랑 나 돌뿐이군. 빨리 가야 해. 공격받고 있어.
졸라 잘 쏴.
우와.
아씨.
나 회생. 아, 씨. 저걸 나 죽이러 오냐? 대박.
<laughs> 안 돼, 하지 마.
야,
<laughs>
안 죽인다. 빨리, 살아나요, 살아나봐, 살아나봐.
너 뭐.
그리고 무기를 다 버려. 앉았다 일어섰다 하면서.
날 과소평가했군.
무기 다 버려, 무기 다 버려.
링 축소까지 1분이면 좋은 물건 찾을 시간이 충분.
저거 빨간 거 큰 거만 먹어요, 하나.
수류탄이야, 움직여! 잠깐, 나 치료해야 돼.
애들 주먹질 안 할라 그래.
남았. 좋은 물건
자, 주먹질, 주먹질, 좋아. 총 버려, 총도 버려, 총.
슈드세?
아, 쉴드 빼고 하잖아요. 까빠도 다 버려야죠. 전부 다 버리고 하는 거예요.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오, 다 버렸다. 애들도 다 버린다. 이제, 브라랑 일바.
공격을 받고 있어.
오, 같이 맞았다.
링 축소 80초 남았어.
오, 오, 오. 한 대면 된다, 한 대, 한 대.
쏴.
오, 됐다, 됐다. 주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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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사기.
있습니다. 치료 중이야.
야, 이거 뭐야. 링에 죽겠는데?
안 돼. 야, 이거 이게.
점프 드라이브 가동. 좋았어, 하나 해제.
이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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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겨. 이겼다!
안 돼!
<laughs> 아, 아깝다.
아, 못 나갔어.
우와, 아깝다. 조금만 더 갔으면 되는데.
아,
피 빨면서 도망갈걸. 아, 얘도 죽었는데.
아, 얘는 어떻게,
살리고 있었을 거예요. 넉다운 쉴드.
Apex 챔피언 탄생.
예. 자생 있으면 저렇게.
음,
근데 이 새끼 다 안 버리고, 씨, 자생 들고 있었어.
내가 자생 들고 있었는데. <laughs> 내 거 뺏었나 보다.
뭐야, 나 딜은 내가 제일 많이 했네? 아, 자생을, 씨, 먹고도, 자생은 버리지 말걸.
아,
아, 살렸지, 벌써.
그러니까.
살렸으면 못 쓰잖아요.
그렇죠. 아, 내 자생이 아니었네. 쟤네도 자생 하나 먹었었나 보네.
예. 아, 그 먹고 아무 총이나